예, 전판에서 토구가 정말 저만 죽으러 쫓아왔죠. 진짜 좀 심하게 저만 쫓아오더라고요. 그나마 그 토구했던 사람이 이제 약간 순수 19행 살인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든 좀 운 좋게 도망치는 게 가능했죠. 만약 잘하는 사람이었으면은 저 발전기 두 개 돌아가기 전에 죽었을 겁니다. 막판에 다른 생존자들이 저 구하려고 좀 열심히 노력을 해줬는데, 근데 살인마가 솔직히 아무리 랭크가 낮아도 진짜 생존자 한 명만 족치겠다고 하면 쫓아다니면은 암만 고인물들이라도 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구하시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긴 있어요. 생존자 두 명이서 이제 각각 손전등 하나씩 들고 양쪽에서 이제 살인마 눈뽕한 사이에 저를 눈뽕하고, 그러니까 생존자 두 명이 손전등을 각각 하나씩 들고 양쪽에서 살인마 눈뽕을 하는 사이에 나머지 생존자가 저를 구출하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. 손전등을 솔직히 두 명이 동시에 들고 있고 그 사람들이 딱 때맞춰 와가서 저를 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요. 그런 경우는 뭐 다인큐라면 가능은 해요. 이제 어디에 누가 있다라고 이렇게 서로 이제 음성 채팅하면서 하면 되니까. 저기 모닥불이 왜 이렇게 어두워진 거 아니야? 아, 그러면 전판에 살인마가 직처 들고 갔다는 게 그게 초록색 오퍼링이 아니라 노란색이었네요. 마지막 생존자 직처하는 것 같았는데 결국 그 살인마는 그냥 저 직처 포기한 것 같아요. 원래 저 처음에 이제 저를 갈고리 안 걸고 계속 바닥에 냅뒀잖아요. 그게 저를 직처하려 그랬는데 다른 생존자들께서 저 구출하려고 하니까 결국은 그냥 한 1킬이라도 하자는 생각에 저를 그냥 갈고리에 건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세 명이 좀 잘했어요. 제가 얼떨결에 어그로 끄는 사이에 발전기 다 돌리고 저 구출하러 오고 대신 맞아주는 거 잘하고. 자, 또 이 맵인데. 그리고 오늘 그 신전에 올라온 스킬들 보니까 스피릿의 스킬이 원한하고 또 뭐 생존자과 하나 있었는데? 약간 생존자과 해가지고 두 개를 제가 그냥 또 구매해서 불법 30만원을 받았어요. 그리고 나머지 생존자 스킬 그리고 두 개, 이것도 나머지 두 개가 생존자 스킬인 침착하고 그 과충전 있죠. 이 침착 스킬은 그 제인 로렐인가? 그 누구냐? 그 19 나올 때 나온 생존자인데 그 생존자 스킬이고, 과충전은 뭐 전국 스킬이죠. 과충전은 뭐 그 발전기 수리할 때 스킬 체크 이런 걸 좀 어렵게 만드는 거고, 그 제인 롤레르의 그 침착은 발전기 그냥 제가 수리하건 남이 수리하건 간에 발전기가 무조건 수리 완료되면 10초 동안 제 발자국이 안 보이게 하는 스킬이에요. 전 그 침착 스킬 괜찮은 것 같아서 굳건한 의지를 빼고 침착 스킬을 넣었습니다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그게 내가만 수리한 발전기만 해당되면은 그게 안 좋은 건데 남이 수리한 발전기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괜찮죠. 한마디로 오늘 신전에 나온 스킬 4개 제가 다 샀어요. 그 중에 2개는 이미 제가 전승시킨 거라, 그 2개 전승시킨 거라 그거 사서 이제 불법 총 30만원을 벌었죠. 사실 뭐 살인마로 잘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기회 될 때 살인마 스킬 미리 사두는 게 좋겠더라고요. 살인마 런구네? 뭐야 이거. 아, 루인 없고. 이렇게 부상당하는 거 별로 안 좋은데. 이렇게 된 거 그냥 아오지에 있는 상자 깡 할게요. 살인마 오면 뭐 이거 게임 끝인데. <laughs> 뭐야, 나 봤니? 아니, 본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네. 어딨어? 네, 들어가 있자. 혹시 모르니까. 아, 지금 팽민이가 어디서 엎었는지 여기가 잘 안 보여요. 지금 사방이 뭔가 이렇게 시야가 안 좋네 여기. 아, 그리고 또 살인마가 바비큐 칠리가 있을 수 있으니 일단 여기에 잠깐 숨어 있을게요. 그 바비큐 칠리 그 범인이 피해야 되니까요. 아, 여기 됐다. 거참 여기서 왔다 갔다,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했네. 저쪽에 있네. 내가 구출해야 돼 이거. 근데 살인마가 지금 너무 가까이 있어서 제가 또 빌려온 시간 스킬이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저 친구 그냥 바로 자수 피게는 꼴이라서 쟤 나 때려라 그냥. 쟤 나 때려라 그냥. 그래서 야야야 가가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
근데 어쩔 수 없었는 게 제가 여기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저 친구를 안 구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그렇다고 그냥 저 친구 버리고 가자니 이건 좀 아니고, 그러니까 차라리 제가 저렇게 좀 멀찍이 떨어져 있었으면은 그냥 제가 대충 무시하고 갔을 텐데, 이게 너무 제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구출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지금 빨리 저 다른 생존자는 팽민이 먼저 구하고, 저는 일단 구하지 말고 빨리 팽민이 치료해서 발전기 돌리는 게 나아요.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아, 살인마 이거 올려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치료 좀. 이렇게 서로 치료 점수 줘야죠. 지금 생각보다 지금 팽민이가 안 잡히고 있어요. 지금 런구기 때문에 이제 런구가 그나마 막 이렇게 런구 고유출혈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냥 평타로 때리고 있어요. 일명 뚜벅이죠. 그냥 한번 약간 그런 식으로 때리다 보니까 지금 어찌 보면 좀 안전하시, 평타로 때리기 때문에 솔직히 좀 붙어 있어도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모르니까. 런구일 때는 최대한 떨어져 있는 게 좋죠. 아, 저 친구 갔네. 아, 저 친구 다음이면 제 차례죠. 제가 이제 어그로 끌리는 의상이니까. 어? 지금 또 런구 고유출로 공격했네. 아, 아까는 내가 갈고리 앞에 있어가지고 그냥 평타로 때렸네. 저래서 런구가 저런 식으로 공격해버리면은 이제 따다닥 해서 3명 이상 다 맞을 수가 있어요. 가능하면은 런구일 때는 서로 떨어져 있는 게 좋죠. 터트리면 이거 끝장난다, 이거. 이건 돌려야 좀 어떻게. 아, 썩을 나한테 온다. 아, 얘 바비킴 칠리나 본데? 아, 발전기 커버나네. 아니네. 아싸, 런구 고유출. 망했다.
아따, 이거 발전기 진짜 못 돌리게 해주네. 그나마 지금 제가 돌리던 발전기 누가 돌렸던 것 같아요, 위치상. 연구가 그냥 한 방 들고 있는 거 아니면은 기껏해야 잘해봐야 3kill이겠네요. 아, 아니시겠다. 지금 두 명이나 지금 나 빼고 두 명 다 부상이네. 아, 썩을 놈 진짜 죽어라 나만 쫓아오네. 찡. 어차피 여기 발전기 다 돌아갔기 때문에. 아, 판자 여기 푸셨구나. 빨리 죽이죠 그냥. 빨리 다음 게임 가게. 아니, 왜냐면은 어차피 얘가 나만 쫓아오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못 도망쳐요 이거는. 아, 이 대풍이를 되게 싫어하나 보네. 아싸. 그래도 내 죽음이 헛되지 않았습니다. 발전기 하나 남았어요. 아, 자, 대풍이 이거 너무 이거 나만 족치는데? 자, 점수를 얼마나 받았나. 야, 뭐 받지도 못했네. 아, 이거 발전기 돌려야 점수가 좀 오를 텐데 지금 발전기를 못 돌리니까요.